The Show 시청자 여러분, 둘, 셋, 박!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너무 오고 싶었어요.
나온다.
방황하는 청춘의 사랑에 대해서 담은 노래고요.
청춘의 밝은 모습이랑 어두운 모습을 되게 극과 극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저도 우는 걸 많이 도전을 했었는데 이 눈물이 자꾸 먹더라고요. <laughs> 10번을 넣었는데 10번 다 먹더라고요.
저거 제 눈물입니다.
진짜로?
아니, 감성이 풍부하긴 한데요.
그럼 여기서 누가 제일 빨리 우나 한번 내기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나왔어.
대박, 대박. 와, 이름 나와?
이름 나와.
이거를 하면서 동시에 감정 몰입도 해야 돼요. 배고파. 밥 뺏어 먹는 거예요.
아, 슬프네요.
여기 너무 높았어요.
네,
무서워서
너무 무서웠어요, 이거.
제 이거 못 내려와가지고. 나 너무 작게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불!
불 태워버리고 싶은 것이요?
살. 아, 살 진짜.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저의 모든 흑역사.
그냥 불 태워버리고 싶네요. 네.
ER D타운 나왔어요.
야, 지금 랩하는 거 입 봐봐.
내가 말할 거야.
와, 저거 어떻게 멋있어요?
와, 지민 씨, 야, 진짜 왼쪽 사진 보니까 팝핀 진짜 잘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안경 씌워도 똑같이 생길.
맞아요.
아, 이 형이.
야, 진짜 거 말해.
아, 진짜 안경 쓰고
안경 한번 말할까요?
자, 여러분 주변에 안경 쓴 친구들에게 잘해주세요.
잘해주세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글자를 복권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옆 사람한테 원하는 거 5, 6, 7.
I need you. 이쁜 말.
제가 좀 직설적이에요, 말이 굉장히.
야! 근데 지민이는 워낙 저한테 너무 잘해줘가지고.
5, 6, 7.
I need you. 아, 화장실 환기 좀 잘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I need you, 빌린 돈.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자, 이제 슈가 형이 저한테.
네.
진짜 웃기다.
넓은 마음으로 다가와요.
솔직히 뭐 딱히 별 생각 없어.
야, 너도 돈이라도 빌려라.
아니,
차에 형이.
자, 앞으로 멋진 I Need You 무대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탄소년단 많이 사랑해주세요.
The Show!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